오늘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맑고 파도도 잔잔합니다. 태양은 마린시티 아이파크 아파트 위로 떠올랐습니다. 요즘 여기서 내가 운동을 하고 또 가면서 그 마을 미니 체육시설에서 그 뭐 역기라든지 뭐 레그 스트레치라든지 그런 걸 좀 하는데, 그 이용하는데 참 좀 꼴불견이 있습니다. 그 운동기구에 앉아서 다른 사람 운동하려고 대기하는데 핸드폰 보고 뭐 다른 짓 다 하고 운동은 안 하면서, 그러려면 그거는 벤치에서 하고 그 운동기구는 비켜줘야 다른 사람이 운동을 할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실례지만 운동 좀 하겠습니다 이러면, 나도 할 건데요, 그거 안 비켜줘요. 운동기구가 뭐 여러 개 많이 있으면 모르지만은 그 사람 이용할 사람이 대기하고 있으면 그 운동기구에는 운동 안 하면 비켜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런 그 사소한 일이지만은 이런 일들이 참 자주 있어요. 우리는 그런 걸 공중도덕이라고 하죠. 그거 좀 지켜줬으면 참 좋겠습니다. 예를 들면 또 뭐 지하철 같은데 복잡한데 짐을 자기 옆에 의자에 탁 얹어놓고 그 사람들 서가 있는데 짐을 치워주지 않습니다. 그 눈치를 줘도 안 치워주지요. 그럼 짐은 뭐 실엉에 얹든지 안 그러면 밑에 저 바닥에 놓든지 안 그러면 자기가 안고 자리는 비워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런 거 아무런 그 의식 없이 그냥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. 우리 이런 행동하면 안 되겠지요. 그 어떻게 여러 사람이 이용하는 거는 그 이용하는 가치에 맞게 이용할 수 있게 그렇게 서로 양보하고 그래야지, 그걸 또 차지하고 비켜달라 해도 자기가 한다고 안 비켜주고 이런 그 사회의식을 가지고는 우리 사회가 발전될 수가 없습니다.
우리 사소한 일상에서 질서도 지키고 또 남도 배려하고 그렇게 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